안녕하세요. 대학 입시정보 메신저 만들래예요. 지금부터 2024학년도 수시모집 대전, 세종, 충남 지역 입학정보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대전, 세종, 충남 지역 11개 전문대학 안내 및 모집 일정과 모집 인원, 전형 방법, 지원 전략, 개설 전공, 보건계열 입시 결과인데요. 먼저 2024학년도 전문대학 모집 일정과 모집 인원입니다. 전문대학 이외에도 전공대학, 폴리텍대학, 직업전문학교 등이 있는데요. 이 중 특히 명칭에 전문이 붙어서일까요? 전문대학과 직업전문학교를 혼동하거나 동일하다고 생각하는 수험생이 간혹 있는 것 같아요. 전문대학은 교육부에서 관할하는 고등교육법상의 정식대학으로 전문학사, 학사, 전문기술 석사 등 정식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고등교육기관이에요. 그래서 같은 교육부 관할 4년제 대학과 입시 절차도 대동소이하며 재학 중 상위 대학과의 연계 학위 취득 등에 자연스럽게 가능한데요. 이에 비해 직업전문학교는 현직 근로자나 예비 근로자의 직업능력 개발을 목적으로 고용노동부 장관이 지정한 직업훈련시설의 일종으로 직업훈련원, 직업학교, 직업학원 등이 한 종류로 보시면 되는데요. 이에 전문대학에 비해 학위 인정 측면에서도 불리하며 국가장학금 1유형인 학생 직접 지원형뿐만 아니라 2유형인 대학 연계 지원형 지원 자격 자체에도 해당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혜택과 장점이 많은 전문대학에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랄게요. 이어서 전문대학 전공 분야 모집 인원 현황입니다. 선발 인원을 간호, 보건을 포함한 15개 분야별로 표시되는데요. 올해 전국 총 모집 인원은 약 16만 6,500여 명으로 작년 대비 약 11,500여 명 줄었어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자인, 뷰티, 생활체육, 농림수산 등 모집 인원이 소폭 상승한 분야도 있으니 눈여겨보시길 바랄게요. 이어서 2024학년도 수시모집 전형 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문대학은 일반 대학과 달리 원서 접수 시작일과 마감일을 모두 동일하게 실시하고 있고 합격자 발표와 합격자 등록 기간은 일반 대학과 같은 기간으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수시 모집 접수 기간은 일반 대학과 달리 1차와 2차로 나누어 두 번 접수하고요. 1차 접수 기간은 9월 11일부터 10월 5일까지이고 2차 접수 기간은 11월 10일부터 11월 24일까지예요. 정시모집 접수 기간은 1월 3일부터 1월 15일까지고요. 정시모집 원서 접수 마감 직후 1월 16일부터 2월 29일까지 미충원 인원에 대해 자율모집을 실시해요. 일반 대학은 정시모집에 가, 나, 다군이 있지만 전문대학은 모집군이 없어서 자유롭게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합격자 발표와 등록은 일반 대학과 같은 기간으로 운영하고 있어요.
수시 모집 일정에 있어 대학마다 접수 마감 시간이 다른데요. 대전, 세종, 충남 지역 대부분 대학이 24시에 마감하지만 아주 자동차대 등 일부 대학은 마감 시간이 달라요. 또한 대학별 고사인 면접고사, 실기고사 등도 중복되는 기간이 있으니까요. 원서 접수 시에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다음은 11개 대학 입학 정원, 수시 1차, 2차, 정시 모집 인원 비율 안내예요. 대전 지역에는 대덕대, 대전과학기술대, 대전보건대, 우송정보대 4개 대학이 있고요. 세종 지역에는 한국영상대 1개 대학이 있어요. 그리고 충남 지역에는 백석문화대, 신성대, 아주자동차대, 연암대, 충남도립대, 혜전대 6개 대학이 있습니다. 수시 모집에서 입학 정원의 90% 이상을 선발하는데요. 특히 수시 1차 모집에서 대부분을 선발하니까요. 수시 1차 모집부터 적극적인 지원 전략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각 대학의 소재지 또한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다음은 대학별 고사인 면접, 실기고사 일정과 전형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수시 1차 모집 기간 면접, 실기 일정입니다. 특히 10월 12일부터 14일 사이에 고사일이 중복되는 대학이 많으니 유의하시기 바랄게요. 수시 2차 모집 기간 면접, 실기 일정입니다. 마찬가지로 11월 29일에서 30일에 중복되는 대학이 많으니 꼭 유의하시고요. 원서 접수 시 대학 홈페이지에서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지금부터는 11개 대학별 전형 방법을 차례로 안내해 드릴게요. 그리고 특징적인 내용 위주로 전달드리니까요. 자세한 사항은 화면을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대전 지역 대덕대입니다. 전문대학 이상 졸업자와 재외국민 및 외국인 전형을 제외한 모든 전형에서 4개 학기 전 과목 등급 평균과 출결을 학생부 성적으로 반영해요. 또한 복수 지원은 군사계열 지원자에 한해 이외 계열 1개 학과에 복수 지원 가능하고요. 일부 학과는 면접을 반영합니다. 실기는 모델과만 반영하고요. 정밀기계공학과는 수시 1차에서 면접을 반영하지만 2차에서는 반영하지 않습니다. 대전과학기술대는 전형 유형 요소별 반영 비율 등 전형이 다소 복잡한데요. 일반 전형, 특별 전형은 면접 40, 20을 각각 반영하며 면접을 미실시 학과는 교과를 100% 반영해요. 특기자 특별 전형으로 모집하는 경찰 경호학과, 스포츠 건강관리학과는 출결을 일부 반영합니다. 학생부 성적은 우수 2개 학기를 반영하는데요. 특색 있는 부분은 보통 교과, 체육, 예술, 교과군도 성취도에 따라 A는 2등급, B는 5등급, C는 8등급 등으로 환산해 반영한다는 점이에요. 다음은 대전보건대입니다. 우수 2개 학기 전 과목 등급 평균을 학생부 성적으로 반영하는데요. 복수 지원은 동일 모집 시기 2개 학과에 지원 가능하고요. 일반 전형, 특별 전형의 뷰티케어과 등 총 7개 학과만 면접을 실시해요. 우송정보대는 우수 3개 과목 등급 평균을 반영하는데요. 간호학과에 한해 5개 학기 전 과목을 학기별로 20%씩 반영하니까요. 화면을 통해 학과별 면접 실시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실기는 글로벌 실용예술학부만 실시합니다.
다음은 세종지역 한국영상대예요. 우수 2개 학기 전 과목 등급 평균을 학생부 성적으로 반영하고요. 본대학은 타 대학 대비 면접, 실기의 비중이 높은 편입니다. 다수의 학과가 면접, 실기 전형을 운영하니까요. 대학 홈페이지 및 모집 요강을 잘 살펴보시고 대학별 고사 지원 전략을 수립하시기 바랄게요. 충남 지역 백석문화대는 우수 1개 학기 전 과목 등급 평균을 학생부 성적으로 반영하는데요. 다만 간호학과, 치위생과, 방사선과는 우수 4개 학기 전 과목을 반영해요. 스포츠 레저학부, 웹툰 애니메이션 학부, 실용음악학과는 일부 면접, 실기를 반영하므로 해당 학과 지원자는 평가 항목을 참고해서 준비할 필요가 있어요. 다음은 신성대입니다. 학생부 성적은 우수 2개 학기를 반영하는데요. 학생부 100, 면접 30, 면접 70, 실기 70 등 다양한 전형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색 전형으로 충남 도내 거주하는 고교 졸업 예정자만 간호학과에 지원 가능한 충남형 공공간호사 전형을 운영합니다. 또한 비교과 전형은 학생부 비교과 영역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전형인데요. 내신 석차 등급의 경쟁력이 다소 낮다고 판단되는 지원자의 경우는 이 전형을 활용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아주 자동차대는 우수 1개 학기 전 과목을 반영하고요. 대부분 전형에서 학생부 100으로 선발합니다. 특기자는 서류 80을 반영해요. 연암대입니다. 연암대는 11개 전공학과를 운영하고 있으며 스마트 축산, 스마트 원예, 동물보호 총 3개 계열 단위로 모집해요. 학생부 성적은 1학년을 제외한 2학년 전 과목 등급 평균을 반영하고요. 모든 정원 내 전형에서 학생부 80, 면접 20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충남 도립대는 1학년 30, 2학년 40, 3학년 30의 학년별 반영 비율로 5개 학기 전 과목 석차 등급을 반영해요. 모든 전형에서 학생부 점수의 20%를 출결 점수로 반영할 정도로 출결을 중요하게 보는데요. 학생부 성적, 학생부 출결, 면접을 고루 반영해 어느 하나에 치우치지 않게 전형을 구성한 점이 눈에 띄어요. 마지막으로 혜전대입니다. 충남 도립대와 마찬가지로 1학년 30, 2학년 40, 3학년 30의 학년별 반영 비율로 총 5개 학기 전 과목을 반영하는데요. 면접을 실시하는 과는 면접 60으로 선발하고 나머지 과는 학생부 100으로 선발하고 있어요. 복수 지원은 수시 1차의 면접 위주 전형, 지원자에 한해 다른 전형에 추가 지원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전문대학 지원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토대로 학생부 교과 성적 반영 학기 수에 따라 대학을 분류하면 다음과 같은데요. 한 개 학기 반영은 백석문화대, 아주자동차대, 2개교, 다만 백석문화대 간호학과, 치위생과, 방사선과는 우수 4개 학기 전 과목을 반영해요. 2개 반영은 5개 대학, 3개 반영은 없습니다.